야, 무슨 에너지 쉘 같은 게 생기면서 상대방 주변에 홀릿 본 계정으로 바로 한번 뽑아보도록 할게요. 브롤스타즈 상점 맨 우측에 있는 콘텐츠 크리에이터 부스트, 여기에 HOLIT 홀릿 한 번씩만 입력해주시면 홀릿 채널 영상 제작에 정말 큰 도움이 됩니다. 홀라 홀릿입니다. 자, 여러분들 이번에 신규 시즌 오픈되면서 상점에 신규 신화등급 스킨 기사 벨 스킨이 바로 등장했더라고요. 아, 솔직히 벨 같은 경우엔 이제 옛날 경쟁전 스킨 용기사 벨 스킨이 있어서 잘 쓰고 있었는데, 야, 이번에 기사 벨 스킨 텍스처가 너무 이쁘게 잘 뽑혀서 이거 본계정으로 좀 구매하고 싶은 욕구가 뿜뿜 있거든요. 약간 유령기사 벨 그런 느낌이고 칼을 들고 있는데 여기서 총알이 나간다는 거잖아. 야, 이거 좀 끌려가지고 오늘은 홀릿 본계정으로 기사벨 스킨 바로 한번 뽑아보도록 할게요. 아, 근데 잠깐만, 물론 그럴 일은 없겠지만 이거 카탈로그 탭에서 구매하면은 괜히 이거 꾸미기 아이템 못 받을 것 같아서 불안해. 그럴 일은 없을 겁니다 아마. 그래도 한번 상점에서 구매를 해보도록 하겠고요. 야, 오랜만에 좀 보석 좀 시원하게 썼네. 아, 이거 본계정 과금 안하고 힘들게 모은 보석인데 이 정도면 지를만 하지 않을까요 여러분들? 자, 바로 장착해주고 꾸미기 아이템까지 정상적으로 다 들어왔네요. 어, 스프레이도 좀 이쁘게 생긴 것 같고 기사벨 핀도 쓸만해 보이죠? 아, 그리고 또 이번에 나온 기사벨 스킨 구매할 만하다고 생각되는 이유가 이번 시즌 경쟁전 만렙 brawler가 또 벨이잖아요. 마침 또 여러분들이 만렙으로 사용해볼 수 있는 brawler다 보니까 추천드릴만 한 것 같고, 오늘 그럼 경쟁전에서 한번 기사벨 스킨 끼고 바로 달려볼게요. 오케이, 일단 맵도 좋게 나왔네요. 곤충 싸움 맵이 벨 쓰기 괜찮죠. 고를 수만 있으면 되는데. 오케이, 이렇게 되면 맥시멈 brawler인 벨을 바로 골라주면 된다. 야, 이거 너무 기대되는데? 아니, 벨이 무난무난하게 성능도 괜찮아요 여러분들. 되게 저격수의 정석 같은 느낌이기 때문에 초보 유저분들은 이 벨로 연습 많이 해보시면은 실력 쭉쭉 늘어나실 겁니다. 일단 기사벨 스킨 일반 공격. 와, 야 잠깐만, 공격 적중했을 때 저거 이펙트 뭐야? 야, 와, 이거 이펙트 뭡니까 여러분? 너무 이쁜데? 우와, 야, 무슨 에너지 쉘 같은 게 생기면서 상대방 주변에 이렇게 오 데미지 들어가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. 야, 이거 왜 이렇게 이쁘냐? 잠깐만, 이거 잡아주고, 자, 스튜 빼주고요. 이러면 자, 스튜 바로 궁, 궁 붙여주면서, 그렇지. 아, 궁 이펙트를 못 보긴 했는데 이거 일반 공격 맞았을 때 너무 이쁘잖아. 야, 이 역시 신화등급 스킨이라 다르긴 하다. 궁 다시 한번. 자, 요런 식으로 뭔가 체인 달린 그 검 같은 거를 날리는 거를 좀 볼 수가 있었고요. 날아가는 뒤쪽에 문양 같은 게 이것저것 글씨가 나오면서 발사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. 요거 진짜 쓸만한데 이번 스킨 잘 뽑은 것 같다. 자, 스프레이도 한번 뿌려보고요. 애들 온다 싶으면 바로 하차궁 묻혀주고요. 살짝 빠졌다가 공격해주면은 스투 잡았죠? 나이스. 아, 좋습니다. 이펙트가 이쁘니까 훨씬 벨 쏘는 맛이 진짜 나네. 아, 근데 지-, 미스터피 하차는 조금 까다롭긴 한데, 자, 이게 팽, 아 뭐야, 틱이 점령이 불가능한 brawler기 때문에 아, 제가 들어가야 될 것 같긴 해. 조금 밀린 느낌인데 이거 잡아주고, 그렇지. 자, 그럼 바로 궁극기. 그렇지. 에임 질이죠. 자, 이런 식으로 궁극기는 제가 일반 공격 쏘고 오토 에임으로 쏘면 잘 맞는다고 말씀드렸었습니다. 벨 사용하실 때 꿀팁이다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네, 오케이, 좋습니다. 일단 첫 번째 판은 무난무난하게 승리 가져왔는데 어 스킨 너무 이쁘다 진짜. 어 솔직히 이거는 보석 이백 개 주고 사기를 잘했다는 생각이 들 정도로 평생 쓸만한 스킨이 나왔는데, 이거 신화등급 스킨이긴 하지만 그만한 값을 하는 것 같아요 여러분들. 궁극기 샌디 못 쳐놓고, 아 잠깐만, 야 이거 어떡할 거야 쪼꼬미. 아 잠깐만, 야 틱 어디 갔어, 틱 어디 갔어. 아이고 틱 녹아버렸고. 여러분들 이게 틱이 버프되긴 했는데 핫존같이 점령해야 되는 맵은 생각보다 좀 효율이 떨어지거든요. 그래서 웬만하면은 틱은 안 하시는 게 좋습니다 여러분. 비추천 드릴게요. 아 이거 내가 좀 더 잘해야겠는데. 아 제발 제발 진짜. 아 야 이거 녹아버렸는데. 아 켄지 녹아버려서 패배다. 야 첫판 패배 너무 억울한데 이거. <laughs> 이십일 킬하고 지는 거 맞냐 이거. 와 데미지 십구만 넣고 졌는데, 와 오늘 이백 보석 쓰자마자 바로 패배. 진짜 너무 슬프다 여러분들. 이렇게 암울할 수가 없다. 굳이 무리해서 들어갈 필요가 없죠. 자, 이러면 하차 쓰고, 그렇지, 괜히 하차 한번 쓰고 통통 통통 딱 맞춰주면 좋은데, 이럴 때 압박해주는 게 좋습니다 여러분들. 우리 팀도 같이 압박 들어가고 있기 때문에 뒤로 빠질 필요 없는 상황이고, 자 가지도 이럴 때 쓰면은 달달하게 맞나요? 아 이거 안 맞아. 아 좀 억울한데 살... 와 살았다. 휴, 위험했습니다 이거. 자, 우리 팀 오른쪽 압박 잘하고 있고, 이러면 같이 압박해줘야 돼. 이럴 때 뒤로 빠지면 바보야. 이런 거 같이 압박을 해줘야 되고. 자, 근데 하지만 이거 양각은 조금 조금 그런데, 아이고 야 우리 팀 다 빠져버렸네. 야 우리 팀이 날 버리고 갑자기 도망갈 줄 몰랐어. 이거 <laughs> 같이 압박해줄 줄 알았는데 순식간에 나만 남았네. 그래도 마무리해주고, 자 두 명 잡았어. 나이스. 세 명까지 까비. 오케이, 이러면은 통통탄으로 잡았나 보다. 자 일단 일 승 가져왔고요. 하지만 방심하지 말자 여러분들. 아까도 일 승 따고 이 패 당했기 때문에 경쟁전 끝까지 모르는 거야. 통, 그리고 기습 가젯. 그렇지, 이런 맞거든요 여러분들. 이런 식으로 기습까지 딱 날려주면은 잘 맞습니다 은근히. 그럼 우리 팀 압박 올라가고요. 그렇지, 야야 왼쪽 잘하고 있다. 우리 팀 왼쪽 잘 싹쓸이하고 있는데 통 써주고 바로 하차 키고, 나이스. 반응 못하게 바로 녹여버렸죠. 하차 키고 바로 쭉 압박 올라가주면서 거의 마무리되는 그림인데, 이거 바이런 오면은 때려주고, 그렇지. 그레이 들어가서 마무리 해주나요? 오케이, 좋습니다. 우리 팀도 왼쪽에서 이번에 너무 잘해줘가지고 승리 가져왔네요. 홀릿군단 삼 인 큐긴 해 지금. <laughs> 아까 한 판 졌으니까 오늘 두 판은 이겨야죠 여러분들. 한 번 더 가볼게요. 벨이 진짜 저격수의 기본 중에 기본 느낌이라 에임 연습하기 되게 좋은 brawler라 플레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이거 살짝 위험한데, 오우 나이스, 잘 피했다. 와 루미궁 예측해서 피했고, 왼쪽 라인도 우리 비어있으니까 조심하고요. 오케이 좋아요. 아 지금 상황이 근데 너무 좋다. 야 이러면 루미 궁만 피하자. 살짝 내려가주면서 루미 궁 들어올 거거든요. 마지막 쟤 먹을 때 딱 노리 어 썼다. 이러면은 아 안 썼구나. 오 미안 미안 미안. 오 야 쓴 줄 알았는데 뭐가 팡팡팡 진동이 울려가지고 루미 궁 쓴 줄 알았는데 큰일 날 뻔했네 여러분들. 이러면 살짝 빠져주면서 샌디 마무리 되나요? 오케이, 대릴 좋구요. 어 벡터 잘하네. 이러면은 저기서 루미 딱 커트. 오 미안 미안. 오 야 뭐니, 야 애들 뭐야. 오 오, 방금 양각 플레이 좀 예리했는데 내 반응 속도가 조금 더 빨랐어. 미안하다. 어, 그리고 확실히 요즘에 카제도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여러분들. 카제가 너프 되긴 했는데도 프로 선수들도 여전히 많이 쓰고 있고 메타 픽으로 되게 좋은 brawler다, 연구가 좀 많이 됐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컨트롤 자신 있으신 분들은 카제 많이 플레이 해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. 자, 이런 건 이쪽 위쪽에서 한번 딱 가젯, 그렇지. 아, 가젯 기가 막히게 들어갔는데 대리를 살려주진 못했네요. 까비. 자, 루미한테 때려주고, 오야, 이거 언제 들어왔냐? 그럼 바로 궁을 마무리. 자, 이런 식으로 자기 궁 게이지가 얼마나 남았는지도 좀 예리하게 체크를 하고 계시면은 방금처럼 데미지 모자란 상황에서 바로 궁 써서 잡을 수 있다라는 거를 연습하시면 좋아요 여러분들. 내 궁 게이지를 항상 눈여겨보고 있으셔야 됩니다. 어, 어디까지, 어디까지 왔을라나? 저기 있네요. 자, 그럼 하차궁 바로 쓰고, 우와, 잠깐만. 야, 샌디 여기까지 숨어 있었어? 어, 잠깐만. 와, 이거는 제 실수. 이건 샌디가 빠진 줄 알았는데 아니었네요. 그래도 우리 팀 대리를 커버 잘 들어와주면서 겨우 막았고, 카제 살 수 있나요? 오케이, 카제 살았고. 야, 뭐야, 야, 이거 나, 나한테 써버렸어? 바로 먹여주고 잡았죠? 통통 통통. 그렇지. 또 대리, 아, 브록도 절로 오네. <laughs> 그러면 잡아주면서 마무리. 오, 와, 이번에는 그래도 홀릿군단 삼 인 큐로 플레이하니까 팀원들 커버가 워낙 좋아서 제가 실수할 때도 승리를 할 수가 있네요. 그래도 막판 스타 플레이어 깔끔하게 차지하면서 이 승 성공했고요. 마지막으로 기사벨 스킨 패배 모션 보겠습니다. 어, 검을 딱 땅에 꼽고 기대어 쓰러졌네요. 아무튼 오늘 딱 보자마자 마음에 들어서 저도 본계정에 질러본 기사벨 스킨, 벨의 첫 신화 스킨인데 어, 여러분들께 정말 구매 강력 추천 드려볼 만한 것 같고요. 아까 말씀드렸듯이 벨은 또 저격수 brawler들 중에서도 교과서 같은 기본 중에 기본 brawler다 보니까 저격수에 관심 많으신 분들은 이번 스킨까지 꼭 구매해서 플레이해보시면 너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. 신화 등급 치고도 퀄리티가 우수했던 것 같아서 어, 이거는 되게 추천드려볼 만한 스킨인 것 같고요. 오늘 저도 너무 잘 썼네요 여러분들. 재밌게 보셨다면 잊지 말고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도 꼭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그럼 홀바.